요한계시록 칠 장 십칠 절에서 얘가 사람의 눈에서 나가버리는 사건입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 십칠 절 가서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 십칠 절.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저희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저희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니라. 이게요, 성경이 눈에서 시작해서 눈으로 끝나는 거예요. 눈만 알면 다 끝나버리는 거예요. 아멘? 뭔지는 알고들 성경을 보던가 말던가 해야지. 눈에서 눈으로 끝나는 사건을 못 보게 되면요, 구원받는 데는 문제 없어요. 지금 신약시대 영혼 구원받는 건 아무 문제 없어. 몰라도 돼. 눈 아니라 코도 몰라도 되고 이마도 몰라도 돼. 근데 재림 때는 주님 절대로 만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이게 있어요. 재림 때 역사는 영보고요, 하나님의 일곱 영이다 그래요. 하나님의 일곱. 세븐자가 붙어. 이 하나님의 일곱 영은 이 사역을 정확히 말하고 있는 데가요, 로마서 팔 장 십일 절에 거기에 보면 이래요. 너희 안에 거하는 그리스도의 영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이 너의 죽을 몸을 살리리라 이래. 죽을 몸이요. 죽을 몸. 아직 안 죽은 몸이야. 부활이 아니에요. 이거를 이십삼 절에서는 몸의 구속이다 이래요. 몸의 구속. 썩어짐의 종노릇에서 해방하는 몸의 속량이래요. 몸의 속량. 육체구원 사건이에요. 아멘. 이 육체구원 시켜주는 영이 바로 하나님의 영이라고 해요. 근데 로마서 팔 장 십 절에, 십일 절에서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고, 아니, 하나님의 영이라고만 했어. 왜 그러냐면은 사도 바울의 한계 때문에 그래요. 이 세븐자는 사도 요한만 붙이게 돼 있어요. 똑같은 거래도 사망의 한계 때문에 그래. 그래서 이제 요한계시록 가야 이 하나님의 영이 바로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고 하는데, 계시록 사 장 오 절과 오 장 육 절을 합쳐서 보면 이렇게 나와요. 하나님의 일곱 영이 하나님의 일곱 등불, 일곱 뿔, 일곱 눈 합쳐가지고 seven, seven, seven이다 그런 겁니다. 아멘? 그러면서 이래요. 이 하나님의 일곱 영은 이 땅에 보내심을 받은 뭐더라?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이래버려요. 오 장 육 절에 요한계시록 이 땅에 보내심을 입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하는데, 이 땅에 보내심을 받았다는 뜻이 뭐냐면 원어 들어가서 보면 실로암이요, 실로암. 아멘? 무서운 얘기요. 요한복음에 나오는 실, 실로암은 율법에서 복음으로 넘어가는 자들이 눈을 뜨고서 예수님 영접하는 사건이라면은, 요한계시록 오 장 육 절에 나오는 이 하나님의 일곱 영이요, 실로암 이 무슨 영구원 받은 자들이요, 눈이 사단의 시스템이 이 눈에서 나가는 사건을 믿어야 되는 거를 알려주는 겁니다. 아멘? 눈 사건만 알아도요, 성경 다 해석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 사단의 시스템이 어떻게 나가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요한계시록이요, 칠 장 이 절에 보면은 앞으로 십사만 사천이 하늘 동, 해돈동국으로서 오는 천사로부터 하나님의 인을 이마에다 맞는다고 이래요. 이건 하나님의 종들 얘기예요. 그런데 일반 성도들은요, 이 십사만 사천이 전하는 말씀을 듣고 믿, 믿을 때 그를 계시록 구 장 사 절에서는 하나님의 인친다 이래버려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인이 두 번 나오는데요, 이걸 잘 분간해서 보셔야 돼요. 계시록 칠 장 이 절에 나오는 이마에다 맞는 하나님의 인은 천사로부터 맞는 거예요. 이게 주의 종들이, 하나님의 마지막 시대에 일할 자들이, 이게 천사로부터 인을 맞고 환난 가운데 천이백육십 일 동안에요, 인 맞고 사람한테 인을 치는 거예요. 성도들한테. 이 인 맞은 자들이 예수님 오실 때 집단구원 시켜버려요. 일곱 번째 나팔 불 때 어떻게 해버려요? 모든 눈에서 눈물을 씻겨주는 거예요. 누가? 재림 예수님께서 직접 오셔가지고. 아멘. 이때요, 어떻게 씻겨주시느냐 잘 보셔야 돼요. 이 하나님의 인의 성격을 알아야 돼. 하나님의 인을 어디다가 치라고 해요? 이마에다 치라고 한다고요. 이마에다가. 근데 이마에, 이마를 원어 들어가서 보면은 미간 사이에요. 미간 사이. 눈과 눈 사이. 미간이 어디야? 제가 할 때는 꼭 이 안경 벗어야 돼요. 눈과 눈 사이야. 창세기 삼 장 칠 절에서 밝아졌던 눈이요, 이 하나님의 인 맞는 순간에 거기서 이마가 나오는 거, 이마에 맞는 순간에 눈이 다시 뒤집어지는 거를 칠 장 십칠 절에서 모든 눈에서 눈물을 씻으신다 이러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은 이날, 이날이요, 이날. 이날 어떻게 돼요? 사단의 시스템이 내 눈에서 나가버리는 거야. 무슨 말이에요? 사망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가 일곱 번째 나팔 불 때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이 눈에서 눈물을 씻겨 주실 때 사망의 권세가 나갔다는 거는 뭐예요? 몸이, 내 몸이 죽지 않는 몸으로 자동으로 바뀌어 안 바뀌어요? 바뀌어요. 뭐 주님이 뭐 바뀌라고 할 필요도 없어. 떠진 거 다시 감겨줄 때 눈이 다시 덮여버리는 거야. 이걸 가리켜서 뭐라고 그러냐? 결자해지요, 결자해지. 이게, 이게 바로 육체구원 사건. 이게요, 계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이 절, 마가복음 십삼 장 이십 절에 나오는 육체구원 사건입니다. 아멘. 내 눈에서 뭐가 나가? 사단의 시스템이 나가버리는 거야.
이걸 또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자세히 나와 있어요. 거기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이게요, 지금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거를 시민권 받았다고 하잖아요. 이걸 장막집이다 이렇게 표현돼 있어요. 이 장막집이 무너지길 원하지 않는데, 무너진다는 건 뭐냐면 영과 육이 분리되는 거예요. 죽는 걸 말하는 거예요. 죽으면은 내가 하늘에 있는 장막집, 영원히 무너지지 않는 천국이 있다는 걸 안다는 거야. 거기 가는 걸 알지만은 나는 이 장막집이 죽어 천국 가는 걸 원하지 않고요. 하늘로부터 오는 처소를 덧입기를 원한다는 거야. 아멘? 하늘로부터 오는 처소를 덧입는다는 게 뭐냐면은 죽지 않는 몸으로 바뀌는 걸 원한다. 그게 사 절에서 설명하고 있어요. 죽임이 이김에 삼킴 바 된다는 것이 눈에서 사망 권세를 나가는 거를 사 절에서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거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성경은 중요한 거는 몇 절씩밖에 없다? 다 하나밖에 없어. 하나밖에. 두, 이 가만히 보면 하나님도 기가 막히게 해놨어요. 우리가, 우리 인간들이 머리 아플 거 아니까, 머리가 안 좋은 거 아니까 여러 군데 해놓으면 또 복잡해질 거 아니야. 그러니까 하나씩들만 다 해놓은 거야. 하나씩들밖에 없어. 중요한 거는 다 하나씩이에요. 내가요, 제가 하나씩만 있는 거 잠깐씩 한번 몇 개만 하고 말씀드려볼게요. 구약시대 구원받았다고는 영원한 구원도 한 군데밖에 없어. 이사야 사십오 장 십칠 절. 얼굴만 쳐다보지 마시고 적으셔. 영원한 구원도 하나밖에 없어. 또 신약성경에 와가지고 할례인, 구약시대 할례인 받았다 하는 것도 로마서 사 장 십일 절밖에 없어. 그리고 구약시대 어떻게 구원받는 거는 히브리서 구 장 칠 절 한 군데밖에 없어. 그리고 하나님의 법이요 개혁될 때까지 맡겨놓은 거라고 하는 거는 또 구 장 십 절밖에 없어. 또 이제 재림 쪽으로 이제 살짝 넘어가 볼까요? 영원한 복음이라고 하는 요한계시록 보고 영원한 복음이라고 하거든요. 그것도 요한계시록 십사 장 오 절 육 절밖에 없어. 또 어린 양의 피로 씻어 회개해 준다는 것도 뭐밖에 없어? 계시록 칠 장 십사 절밖에 없어. 어린 양의 피가 씻어 우리를 육체구원 시켜준다는 건 한 군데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때 육체구원 시켜줄 때 흰옷을 못 입어가지고 회개치 못해가 흰옷을 못 입는 자는 또 생명책에서 이름을 지워버린다고 하는 계시록 삼 장 오 절의 말씀도 거기 한 절밖에 없어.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전부 다 한, 한 절밖에 없고, 또 중요한 게 뭐냐면 한 절밖에 없는 데서 보면은 성경을 해석하지 못하게 앞뒤를 꽈배기처럼 다 비틀어 놔버렸어요. 이렇게. 아멘? 이거 풀어보는 영안이 열려야 성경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이 알고 보면 너무 쉬워요. 왜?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 하나만 이해하면 다 끝나버리는 거야.
아멘? 그러니까 보세요. 사단 마귀가 합법적으로 들어온 날이 창세기 삼 장 칠 절에서 합법적으로 들어왔다면은 일곱 번째 천사가 나팔 불 때 주님이 재림하시면서 죽을 몸을 살려주는 이 사역을 할 때 합법적으로 얘가 사람의 눈에서만 나가는 게 아니라 온 피조세계에 들어왔던 저주도 그날 다 이 사람으로 말미암아 전부 다 나가버리는 거야. 왜냐면은 창세기 삼 장 칠 절에서 사람으로 말미암아서 사람이 선악과를 따먹어서 눈이 밝아가지고 저주가 들어오는 바람에 삼 장 십칠 절에서 뭐라 해요? 하나님이 직접 그래요. 네가 선악과를 따먹어서 눈이 밝아진 바람에 땅에 저주가 들었다 이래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요, 요것도, 요것도 보세요. 그러면은 반대로 땅에 저주가 풀어, 풀어지는 것이 에덴의 회복 사건이거든요. 에덴의 회복 사건이요. 에덴을 회복시키러 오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휴거시키러 오는 게 아니라, 요, 휴거시키는 게 아니라니까요. 절기에 다 나와요. 목적이 천년왕국을 통하여서 에덴을 회복시키시러 오는데, 이 에덴을 어떻게 회복시키냐면요, 눈이 다시 덮어질 때 자동으로 회복되는 거예요. 왜? 눈이 밝아지는 바람에 저주가 돌았다고 하잖아. 그럼 다시 눈이 회복될 때 땅도 회복되는 거야. 이게 로마서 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 내용이에요. 지금까지 한 게. 거기 보면 이렇게 나와요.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난대요. 하나님의 영이 뭐예요? 팔 장 십일 절에서 뭐라 했어요? 로마서 팔 장 십일 절에서 그리스도 영으로 말미암아 너의 죽을 몸을 살리리라. 죽을 몸을 살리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영이라겠어. 이게 십일 절에서 말씀하신 게 십팔 절에 보면 이래요. 이 피조 세계가, 피조 있죠? 피조가 누구예요? 동식물들이 오직 하나님이 깝깝해 보면요. 마지막 시대 이놈의 인간들이 안 믿을까 알고요. 오직 하나님이 답답하시면 피조 세계에다 그렇게 해놨어요. 동식물들도 기다리고 있다는 거야. 뭐를? 썩어짐의 종들에서 해방되기를. 그 해방되려면 누가 나타나야 돼? 눈 다치는 인간들이. 그거를 기다린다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나왔어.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기다린대. 탄식하며 기다린대. 그 이유는 썩어짐의 종류에서 해방되기를 탄식하며 기다린다고 하고 그 다음 절에서 바로 이러는 거예요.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도 몸의 구속을 기다린다 이래버려요. 아멘? 몸의 구속이 뭐라겠어요? 몸의 속량, 육체구원 사건이란 말이에요. 이날 썩어짐의 종들 전부 다 해방되는 거예요. 부활이 아니에요. 부활이. 살아있는 자들한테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팔 장을 여러분들이요, 수십 번, 수백 독 해가지고 현미경식으로 살펴봐야 돼요. 왜냐면요, 요한계시록 빼놓고 천년왕국에 대해서 요한, 로마서 팔 장처럼 얘기한 데가 단 한 군데도 없어요. 거기 완전히 재림장이에요. 거기 보면은 피조물의 탄식, 열두 사도들의 탄식, 성령님의 탄식이 나와요. 이 성령님의 탄식을 해석 못하니까 팔 장 이십오 절로 하니까 뭐라고 이래요? 너희들이 빌 바를 몰라서 성령이 탄식하고 대신 빌어준다고 하니까 이 구속사를 전혀 모르니까 이걸 방언기도에다 다 붙여놓은 거야. 방언기도 하면 아바바바바 하고 있으면은 내가 빌 바 모르는 거 성령님이 대신 다 해준다는 거야. 무당짓거리들 하고 있어요. 무당짓거리들. 여자들은 무당이고요. 남자들은 산신령들이야. 그 짓거리들 하고 있어. 그게 아니에요. 썩어짐의 종로에서 해방되는 재림 사건을 모든 피조세, 모든 이 성도들이 알고서 기다려야 되는데 안 하고 있으니까 대신에 성령님이 탄식하고 있다는 거야. 이 탄식 소리를 듣는 자들이 바로 추수할 일꾼들로서 앞으로 일할 자들이에요. 그래놓고 그 다음 절에서요, 협력하여 선을 이루라고 한 거예요. 그거는 모르고 매일 갖다 붙이기는 잘 붙여. 뭔 일만 쓰면 하나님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라고 했다고 틀린 말은 아니에요. 신약시대에서 봐주는 거야. 거기서 협력하여 모든 자들이 선을 이루라고 하는 거는요, 사실은 하나님의 일을 가리키는 게 아니라 썩어짐의 종으로서 해방시켜주는 육체구원 사건에 대해서 협력하여 선을 이뤄가지고 나가는 것이 진짜 성경적이라는 소리예요. 아멘. 믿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마귀에 관한 모든 비밀의 역사는 총 육 탄으로 설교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 제사 탄은 루시퍼가 타락하여 마귀된 것이 아니다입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